아, 예전에, 예전에가 아니고 한 몇 달 전에, 아, 봄에 신랑을 데리고 그 아울렛을 갔어요. 신세계 아울렛을 가가지고 꼬시갖고 꼬시갖고 이제 청바지 가게를 데리고 갔어. 그래갖고 청바지를 하나 사줬어요. 근데 우리 신랑이 태어나서 육십일곱이 될 때까지 청바지를 한 번도 안 입어봤거든요. 근데 청바지를 사입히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막 입어보고 이래가지고 괜찮나 어떻나 막 자기는 스타일이 완전 바뀌는 거니까 굉장히 염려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딱 입고 나오니까 와, 내가 십 년 젊어 보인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용기를 얻어가지고 입고 나왔어. 그래갖고 이제 촌에는 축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축제 할 때마다 늘 이제 우리, 우리 남편으로 이렇게 갔을 때 청바지를 매 입는 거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와, 십 년은 젊어 보이네. 요새 와 그런다 이래서 안 기라. 그러기는 자기가 근데부터는 이걸 벗으라고 할 때까지 안 벗는 거라 이제 또. <laughs> 그래서 자기도 이렇게 마음이 굉장히 흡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원래는 참 잘했다고 봅니다. 청바지 스타트 했으니까. 그 스타트하고 좋은 반응이 왔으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가장 잘한 일이 있다고 하면은 남편에게 청바지를 사드린 일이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네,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그 우리 남편이 늘 이렇게 좀 성격적으로 좀 의기소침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 청바지를 입으면서 굉장히 용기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잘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 네, 오늘 좋은 스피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나경이고 육십여덟 살 되는 할머니입니다. 근데 제가 두 가지를 말하는데 한 가지는 제가 아쉽, 아쉽게 건강이 제가 좀 안 좋아진 거에 대해서 건강에 대한 중요함을 새삼스럽게 느꼈고 지금 이제 무릎이 안 좋아서 지금 노력하는데 조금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기가 되면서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 걸 느끼고 앞으로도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예. 한 가지는 또 잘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무릎 천국이라는 그 신발이 있거든요. 그 고려대 안암병원에서 개발 이십오억을 들여서 개발한 거랍니다. 육 년 동안 시-, 임상 실험을 통해서 했다는데 그 무릎 천국 신발을 제 거를 사서 신니까 너무 좋아서 제가 또 사면서 남편 걸 하나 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맨 처음에는 시큰둥 하더니 그걸 네이버를 찍어봤나 봐요. 찍어보고는 아, 이 신발 진짜 좋은 거구나 알고는 직접 신고 이제 온천천을 이제 걸었나 봐요. 확실히 좋으니까 저는 물론 뭐 한 번씩 뽀뽀해주긴 그렇게까지 내는 좋아할 줄 몰랐어요. 하루에 여기 저 여기 몇 번을 뽀뽀해주고 여보 사랑해 고마워 딱 하고 <laughs> 그 다음날 또 여보 또 여보 사랑해 고마워. 그래서 제가 삼십만 원 주제가 이렇게까지 우리 남편이 행복해하는 걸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거 참 잘한 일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예, 저는 안락동에 사는 이준영이요. 나이는 칠십육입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S그룹의 회장 같은 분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건강은 건강을 지키는 비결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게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어디를 가든 집에 들어갈 때는 두 구역 내지 세 구역 전에 내립니다. 내려가지고 걸어서 집으로 갑니다. 걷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아유, 걷는 거 건강에 가장 좋은 비결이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저는 대방동입니다. 칠십 올해 다섯입니다. 아, 나이도 가볍게 없지만은 나이는 좀 말씀하라 하니까, 아, 하라 하니까 말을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건강하는 거는 말도 좋은데 일단은 실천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 나름대로 좋다 하는 거 <laughs> 실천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은 원래 저 모토가 간단하지만은 마취제라 하는 말을 한번 모토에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마취제는 아파서 우리가 치료하러 하는 것이 아니고 마취제는 말 그대로 마시고 취하고 이제 집에 가자 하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마취제 마시고 취하고 이제 집에 갑시다. 그 모토가 우리 친구들 모임이란 이 <laughs> 나이에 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마, 마시고 취하고 이제 집에 가자.
취하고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예, 안락동에 사는 임평택입니다. 나이는 칠십팔 세.
뭐 나이 안 밝혀도 돼.
예, 저는 금년에 어디든 이 젊은 혈기로서 도전을 하다 보니까 에, 한국건강대학 졸업 수료한 분이 칠천오백 명 중에서 한 사람 선발이 되어가지고 에스엔오에스를 이십 대하고 칠십 대하고 같이 혼합해서 모두 일주일에 한 번씩 토론을 하면서 좋은 프로그램을 온 종합병원에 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예, 우리 생애 처음 아마 그 이공이공이라는 것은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이십 대 같이 예, 도전을 할 겁니다. 이상입니다.
아, 아, 이공이공은 바로 이십 대처럼 살겠다.
화이팅!
아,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온천이동에 사는 문철기입니다. 나이는 올해 칠십오 세이고 올해는 참 건강하게 살고 또 나름대로 책도 많이 읽고 책도 한권 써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 아무것도 못하고 한 해가 그냥 허무적하게 가고 있어요. 뭐 다른 할 말은 없고 내년에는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보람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내년에는 좀 더 건강하고 보람 있는 한 해를 만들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저는 동래구 남민동에 사는 임양순입니다. 뭐, 딴 분들도 다 좋은 말씀을 다 하셨습니다. 저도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마디 하겠습니다. 저는 어, 노인복지회관하고 보건소를 통해가지고 운동을 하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면은 보통 한 시간 내지 두 시간을 합니다. 그래서 좀 걸음 걷는 것도 많이 이제 그 걸으려고 애를 쓰고, 저도 무릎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근데 많이 걸어야 된다 해서 이제 많이 걷고 그 두 군데 가서 이제 운동을 하니까 집에서 가만 노는 것보다는 뭐 백 배 낫죠. 난데 항상 이제 집에 이제 남편이 계시니까 같이 가서 운동을 좀 했으면 싶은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뭐 저 말을 잘 안 따라줍니다. 그래 나가시는 걸 아마 좀 귀찮게 여기시고, 그래서 당신이 나가서 열심히 배우면은 난 다 좋아하니까 그래 가서 좀 많이 배우고 오너라 이러면은 저는 뭐 매일같이 나간다 할 정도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임에도 당신 오늘 뭐 스토리텔링 거기 모임이 있다면서 어, 몇 시고 안 나가나 이러면은 아이고 당신 거 기억하고 계시네. 아, 오늘 나갑니다 이러면서 또 오늘 또 오전에 또 딴 수업이 있어서 좀 갔다가 오늘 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항상 저는 뭐 남편이 저를 사랑해 주듯이 저도 남편을 어, 좋아하고 깍듯이 모시고 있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아이고, 이번에 그러니까 동네 구청에서 실시하는 스토리텔링 공부를 하셨다, 그죠? 아, 그리고 평생 교육 시대에 건강을 지키는 일은 교육을 받으러 부지런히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죠? 남편을 사랑하고 아끼는 그런 인생, 멋진 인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래 수안동 사는 김장기입니다. 나이는 칠십 대 중반이고 항시 아침에 토스트 두 개 먹고 나가버리면 자, 밤늦게 들어옵니다. 우리 집사람은 저를 좋아하게 나가면 가, 갈 데가 많습니다. 일본어 교실, 노래 교실, 웃음 교실. 그리고 이제 뭐 저 장기가 마라톤인데 마라톤을 십구 년 차고 있는데 이번에 십일월 십일 날 다대포 국제신문 마라톤 대회에서 할아버지, 아들, 손자 마라톤 뛰었어요. 그래가 삼 대가 뛰었어요.
삼 대가 뛰었네요.
그래가 신문기자들 서너 명이 나타나가지고 근데 우리 둘째 아들이 공무원이 돼가 얼굴 나오는 거 싫어해서 지 몰래 살짝 유튜브는 찍었어요. 찍고 이제 뭐 제가 옛날에는 또 등산도 많이 했거든요. 하는데 현재로는 이제 나이가 한 살 더 먹는 게 억울한 게라 예. 그렇게 일본말로 이사이노 후야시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더 젊어지노? 그리고 항시 저는 이제 모토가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은 자가 강하다. 멋지게 살면 늙지 않는다. 이상입니다.
아, 그리고 말씀 안 하셨는데 말이죠. 마라톤을 십구 년째 하시고, 어, 가족 마라톤, 특히 하프 마라톤에 삼 대가 같이 뛰었다.
예. 예. 예.
근데 마라톤을 하시게 되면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마라톤을 하면 예, 심장하고 폐가 좋아지고 나쁜 점은 고관절 무릎이 조금 안 좋은데 저도 약간 안 좋아서 정형외과 가가지고 물리치료 받아가면서 뜁니다. 근데 옆에 주위에 모든 사람들 뛰지 말아야지. 그러면 이제 저 위에 나이들 칠십아홉, 팔십 살 먹은 사람들 보거든요. 그 사람들은 중고등학교 때 중장거리 선수라야. 근데 저는 예, 작년 그 십일월 달에 다대포 마라톤 대회 칠십 대에서 일 등 했거든. 오십 분 이십사 초. 그 다음에 이번에 양산 마라톤 십이월 일일 비 온 날 합해가 삼 등하고 예. 그러고 이준영 쌤이 압니다. 삼 등 했어요. 그래. 그 일 등 할 때는 상금이 십만 원 나오고 삼 등은 오만 원 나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우리 저 동래구청에서 스토리텔링을 같이 공부하셨던 어르신, 제, 저에게는 저 어르신 제자들입니다. 저보다 다 나이 많으신 분들인데 오늘 모임 있다고 해서 어, 연말에 함께 했습니다. 너무 기분 좋습니다. 다 건강하신 모습이고요. 어, 더 중요한 것은 보고 싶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선창을 하게 되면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아, 예.
네. 자, 사는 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미 다 살아오시면서 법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제가 다른 사람이 쓴 글을 읽어보고 그걸 옮겨오는 겁니다. 음. 사는 법, 나태주. 시작.
나, 태, 주.
그리운 날은 그림을 그리고
우리
쓸쓸한 날은 음악을 듣고
쓸쓸한 날은 음악을 듣고
그러고도 남는 날은
그러고도 남는 날은
너를 생각해야만 했다.
생각해야만 했다.
악수 한 번씩 하십시오. 옆에 사람들. 아이고, 너를 생각해야만 했었다. 아, 인생 진짜 멋집니다.
어.
네.
그리고 예, 마지막 예, 건배를 합니다.
예, 예. 네, 건배 한번 하십시오.
예.
음.
자, 잘 들어보이소. 저 따라 했어. 제가 나는 하면 예, 부자라 했어. 나는 부자다. 부자다.
아, 네, 부자다. 예. 아, 다 마시시고, 네. 아유, 박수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